안녕하세요. 유튜브나 티비를 보면 자막바 위에 자막이 나와 그 영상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쉽게 알려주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은 자막만이 아닌 자막바를 넣어 그 위에 자막을 넣어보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자막 만들기는 해보셔서 아시겠죠? 이 강을 보시면 자막 넣는 방법을 익히실 수 있으니 보고 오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영상을 불러옵니다. 텍스트 이미지에서 이미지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모티콘과 말풍선 등이 나오는데요. 기본 이미지를 클릭한 후 아래로 내리면 여러 개의 자막바가 나옵니다. 곰믹스에서는 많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한정이 되는데요. 연습을 하는 것이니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 화면에 아랫부분에 나타나는데요. 크기와 위치를 조절합니다. 적용을 클릭합니다. 이제 이 이에 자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이미지를 눌러 텍스트 추가를 클릭합니다. 자막을 입력합니다. 자막이 자막바보다 크기 때문에 줄여줍니다. 그리고 자막바 위로 올라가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막이 자막바와 같은 색이면 보이지 않으니 자막 색도 바꿔줍니다. 잘 보이는 색으로 변경해주면 좋겠지요? 자막바 위에 자막이 있으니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완성이 되었으니 적용을 눌러줍니다. 텍스트 수정을 눌러 서서히 나타나기로 해서 자연스러운 자막을 완성하였습니다. 조금 더 보기 좋은 자막이 되었죠? 그런데 자막을 만들 때마다 이렇게 만들기를 반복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들 아실 듯 한데 복사를 하면 됩니다. 자막바 복사, 자막 복사를 하면 자동으로 두 번째 자막바와 자막이 만들어지는데요. 자막의 내용을 변경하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자막이 완성이 됩니다. 위 내용을 여러 번 반복하면 영상이 길더라도 자막 넣기 쉽게 할 수 있겠죠? 일일이 자막바 만들기와 자막 넣기를 한다면 짧은 영상이라도 오래 걸릴 텐데 이렇게 쉽게 자막을 달 수 있으니 편리한 기능이네요.
폰트, 크기, 글자 색을 잘 지정해 놓으면 복사하여 수정만 하면 되니 처음 만들 때 잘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지금까지 자막바 만들어 자막을 넣어보고 복사하여 편하게 자막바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자막바도 더 멋지고 예쁜 것을 추가하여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환 효과를 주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영상에 전환 효과를 넣는다면 더 멋진 영상을 완성시킬 수 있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